대학교 행정직 면접 준비를 하셨던 내담자분의 사례를 공유드리겠습니다. 이번 케이스는 단순한 면접 준비가 아니라 재지원이라는 특수한 맥락이 있었습니다. 동일 기관에 다시 지원하는 경우 이전 경험이 어떻게 평가 요소로 작용할지 불안감을 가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면접 전략 수립 단계에서부터 이 부분을 면밀히 다루는 것이 핵심이었습니다. 상담 과정에서는 먼저 과거 면접에서 아쉬웠던 답변 포인트를 되짚고 그 부분을 어떻게 개선할 수 있을지 구조적으로 설계했습니다. 자기소개서와 경력 사항을 기반으로 예상 질문 리스트를 마련했고 이를 바탕으로 답변의 흐름을 함께 다듬어 나갔습니다. 단순히 문장을 교정하는 수준이 아니라 지원자의 경험을 상황, 업무 성과로 정리해 답변의 일관성을 부여했습니다. 모의 면접에서는 실제 면접관처럼 경력 기반의 꼬리 질문까지 이어갔습니다. 특히 재지원 사유, 정규직 전환 실패 경험, 가족 상황과 업무 병행 가능성 등 민감하게 받아들여질 수 있는 질문들을 일부러 던졌습니다. 이는 내담자분께서 실제 면접장에서 마주할 압박감을 미리 경험하고 대응 방식을 숙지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세션은 총 이 시간으로 모의 면접 피드백, 수정된 답변을 다시 연습하는 순환 구조로 진행되었습니다. 피드백에서는 자신감 있는 톤과 두괄식 답변의 중요성을 특히 강조했습니다. 내담자분이 처음에는 막연한 불안을 호소하셨으나 반복 훈련을 거치며 답변을 입 밖으로 내뱉고 즉각적인 피드백을 받자 눈에 띄게 안정감을 회복하셨습니다. 최종적으로는 준비한 내용을 차분히 전달할 수 있었다는 피드백을 주셨습니다. 단순한 답변 암기가 아니라 본인의 경험과 강점을 조직의 맥락 속에서 어떻게 설득력 있게 연결할 수 있을지를 체득하신 것입니다. 이러한 경험은 면접 준비가 부족하거나 특별한 상황 재지원, 경력 공백, 이직 사유 등에 직면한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